여러분은 어떤 사람인가요? 사람들은요, 태어날 때부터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태어납니다. 그 특별한 능력이 무엇인지 알 수 없어요. 여러분도 발견해야 됩니다. 선생님이 가르쳐서 되는 게 아니에요. 어떤 사람은 운동을 잘하는 능력, 어떤 사람은 말을 잘하거나 연기를 잘하고, 어떤 사람은 춤을 잘 추고, 어떤 사람은 노래를 잘 불러요. 사람마다 이 특별한 능력은요, 다 다릅니다. 그래서 그 능력을 발견하는 건 누가 해야 될까요? 선생님이 정해줘요? 자기가 찾아내는 겁니다. 어떻게 해야 찾아낼 수 있을까요?
노력.
네, 그렇지. 한번 해봐야죠. 그런데 한 번 한다고 될까요? 네, 여러 번 연습해봐야 돼요. 골고루 다 연습해보는 거예요. 축구도 해보고, 피아노도 쳐보고, 춤도 추고, 노래도 해보고 하다 보면 처음엔 아주 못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느 순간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잘하네, 나 여기에 재능이 있는 것 같아 라고 발견할 수 있어요. 그 발견 누가 해줘요?
내가.
자기가 하는 거예요. 사람은요, 나를 못 보게 돼 있어. 내가 잘하는지 못하는지 알아볼 수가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없어요. 그럼 누가 발견해 줄까? 친구들이 발견을 해줍니다. 너 그거 잘해. 너 노래 잘하는 것 같아. 너는 춤 잘 추는 것 같아. 친구들이 내가 잘하는지를 발견하게 만들어야 돼. 친구들 앞에서 보여줘야지. 춤추는 것도 보여주고요, 발표하는 것도 보여주고요, 노래 부르는 것도 보여주세요. 그러면 친구들이 나의 재능을 발견하고 알려줄 수도 있어요. 나의 능력을 발견했으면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은 뭘까요? 네, 그렇지. 자기의 능력을 계속 쓰다 보면 더 잘하게 됩니다. 이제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은 그 두 가지예요. 첫 번째, 어떤 능력이 나에게 숨어 있는지를 발견한다. 발견하려면 계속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모두 도전해본다. 두 번째, 발견해낸 나의 능력이 진짜 초능력이라면 갈고 닦아서 나의 장점으로 만드는 거예요. 누구나 다 능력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. 내가 어떤 사람이 되는지는 자기가 결정하는 거예요. 선생님이 결정해 줄 수가 없어요. 여러분들은 분명 선생님보다 훌륭하게 클 겁니다. 나는 노래를 잘 못해요. 못 가르쳐. 춤도 잘 못 춰요. 근데 여러분들이 더 잘 추잖아. 그런 사람 어떻게 가르칩니까? 자기가 스스로 발견하고 자기가 스스로 배우는 거죠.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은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먼저 발견하세요.